오늘 본문은 베드로가 흩어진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그들이 현실적으로 직면한 고난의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고난은 크게 두 가지의 유형이 있습니다. 첫째로 악을 행함으로 받는 고난이 있습니다. 이것은 죄의 결과로부터 오는 고통입니다. 불의한 방법으로 돈을 벌다가 처벌을 받거나 남에게 상처를 주는 말과 행동으로 인해 관계가 깨지는 것 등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무관하며 단순히 자기가 뿌린 죄의 씨앗을 거두는 고통의 과정일 뿐입니다. 베드로는 이런 고난은 피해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둘째로 선을 행함으로 받는 고난이 있습니다. 이것은 의로운 삶 때문에 겪는 고통입니다. 믿음으로 진리를 말하다가 세상으로부터 배척을 당하거나 성경의 가르침에 따라 정직하게 살다가 불이익을 당하는 경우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이것은 성도가 그리스도를 따르면서 필연적으로 겪게 되는 고난으로서 참된 믿음인지 거짓 믿음인지를 확인할 수 있는 시금석의 역할을 합니다. 성도들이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은 피할 수 없는 운명이 아니라 신앙적 결단의 결과입니다. 베드로는 이런 고난을 하나님의 뜻이라고 합니다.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는 것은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고난의 원인을 잘 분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겪는 고통이 나의 잘못 때문인지 아니면 의롭게 살기 때문에 받는 고통인지 잘 분별해야 합니다. 만약 죄 때문에 고통을 받고 있다면 회개하고 돌이켜야 합니다. 반대로 믿음 때문에 고통을 받고 있다면 오히려 기뻐하고 고난의 때를 잘 견뎌야 합니다. 세상은 고난을 피하라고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으로 여기고 잘 견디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때로 우리의 이해를 초월하지만 그 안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선한 목적이 숨어 있습니다. 선을 행함으로 받는 고난은 우리의 믿음을 단련시키고 우리를 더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빚어갑니다. 뜨겁게 불에 달궈진 쇠가 강철이 되듯이 고난을 통해 우리의 믿음은 더욱 단단해질 것입니다. 또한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는 것은 세상에 대한 강력한 증언이 되며 복음의 신뢰성을 더욱 높이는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